예, 지금 늦은 시간인데도 우리 촛불 시민들, 예, 지금 계속 함께하고 있습니다.
조선일보 서울주 박정희까지 일본놈의 충성스러운 앞잡이일 때 공산걸린 손가락을 잘라내가며 해방을 위해 싸웠던 건 백성들이다.
더 이상 못 참아.
국민이 나서자.
국민이 나서자.
우리의 힘으로 모두 갈아엎자. 사회정신으로 5월의 노래로 유월함성으로 역사를 만들자. 실과 진리로 배불리는 매국노들 여의도에 또 아이 들고 갈수록 적발하자 후한무치 지랄연병 국민들 피눈물을 짜는구나. 더 이상 못 참아. 국민이 나서자. 우리의 힘으로 모두 갈아엎자. 사회정신으로 5월의 노래로 유월함성으로 역사를 만들자. 더 이상 못 참아. 국민이 나서자. 우리의 힘으로 모두 갈아엎자. 사회정신으로 5월의 노래로 유월함성으로 역사를 만들자. 국민의 힘으로.
그래 너희들이 말하는 대로 대통령은 물러나야 할지도 몰라. 일가 친척 측근 가리지 않고 그럼 돈 받아 챙겼을지도 모르지. 노동자 농민은 죽음으로 외치고 서민은 카드비 때문에 목을 매는 개 같은 세상 거꾸로 된 이 나라 누군가는 바로 잡아야 하겠지만
그래도 너희는 아니야. 하!
너희 아니야. 너희 나라를 걱정할 자격 없어. 채권의 사과 상자에 이제는 나의 트럭채 차떼기로 같이 하는 조폭들. 그래서 너희 아니야, 너희 아니야. 제발 너희 나라 걱정 좀 하지마. 너희만 비난 뜯어도 경제는 살아날 거야. 너희들 아니야. 그래 너희들이 말하는 대로 전투병 파병이 국익일지도 몰라.
그들이 말하는 대로
파업 때문에 나라가 망하고 검찰의 수사는 쇼인지도 모르지. 시대가 바뀌어도 북한은 적이고 미국은 죽었다 깨도 혈맹이라는 너희들의 막말 너희들의 헛소리 천만 번 양보해 옳다고 하여도 그래도 너희 아니야, 너희 아니야.
그래도 너희는 아니야. 너희는 아니야.
너희 나라를 걱정할 자격 없어. 조난을 위해 죽으라 전두환이 영웅이라 선동하고 찬양했던 지라시. 그래서 너희 아니야, 너희 아니야. 제발 너희 나라 걱정 좀 하지마. 너희만 찌그러져도 세상은 좋아질 거야. 너희들 아니야. 그래도 너희 아니야, 너희 아니야.
너희는 아니야.
너희 나라를 걱정할 자격 없어.
걱정할 필요 없어.
채권의 사과 상자에 이제는 아예 트럭채 차떼기로 같이 하는 조폭들.
자, 오늘 반드시 조국 장관님 나오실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너희 아니야, 너희 아니야.
오늘 끝까지, 예, 끝까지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제발 너희 나라 걱정 좀 하지마. 너희만 비난 뜯어도 경제는 살아날 거야. 너희들 아니야.
너희들도 아니야. 너희 둘이 손잡고 나가 있어.
자, 저기 태극기를 향해서 야위 함성 시작! 자, 여러분, 구호 힘차게 외치겠습니다.
조국 수호, 조국 수호, 조국 수호. 자, 우리 촛불 시민들, 영장기각 외치면서 지금 정문 앞에 있고요. 여기는 지금 서울 동부구치소 앞입니다. 우리 시민들 간절한 마음으로 이렇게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 반드시 오늘 영장 기각이 돼서 우리 조국 장관님 무사히 나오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우리 촛불 시민들, 촛불 시민들 계속해서 자리를 지키면서 우리 조국 장관님 마지막까지 힘내시라고 저희 촛불 시민들이 함께 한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21세기 조선의열단 여성 의열단 동지들입니다. 대단하죠?
아유, 아유.
네, 제가 이렇게 키웠습니다. 네, 저보다 구호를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자, 계속해서 시민발언 이어가겠습니다.
이 멘트는 마이크 이 추운 날씨에 여러분들 참 너무 고생이 많습니다.
자, 여러분들, 예, 지금 날씨가 굉장히 지금 기온이 내려가서
이 책임은 바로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우리 모두.
엄청 지금 날씨가 쌀쌀합니다.
저 반역자들을 포함해서 우리 모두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굉장히 지금 날씨가 쌀쌀한데 지금 예, 우리 촛불 시민들 끝까지 자리를 하고 있고요.
다시는 이런 과오들, 잘못들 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 모인 겁니다.
예, 지금 계속해서 시민 발언 예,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여기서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여러분들, 예, 시간 지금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자정이 넘으면, 예, 우리 이제 조국 장관님 영장 기각에 대한 예, 소식을 예, 나오겠습니다.
저를 비롯해서 저 위에 선배님들께서
그때까지 우리 끝까지 자리를 지키면서 예, 함께 하겠습니다.
너무 자기하고 똑똑하셔갖고 혼자만 알고 가시려고 하다 보니까 대다수 국민들이 잘 몰라요. 우리는 정말로 순수한 분들이 모셨어요. 이게 말 그대로 상록수라든지 임을 위한 행진곡 가사를 전부 아시는 분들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만큼 순수한 분들이 여기 오신 겁니다. 왜? 너무 상식적인 것을 위반하고 배반하고 있거든. 한번 해봅시다. 우리는 안다! 한번 따라해 보시죠. 우리는 안다!
우리는 안다. 영장 기각을.
우리는 안다!
우리는 안다. 영장 기각을.
너희들이 얼마나 잘못하는지!
자, 정치검찰, 예, 정치검찰 개혁하고, 예, 정말 정의로운 사회, 예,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왜 이 말을 하는 거 아니에요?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도 할 수 있고 잘못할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여기가 우리가 와서 봤을 100% 거짓이고 위선이죠. 74년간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백성들이 피땀을 빨아채우고도 모자라서 또 국민들이 정의를 바로 세우라고 칼을 내줬더니 그 칼을 거꾸로 들어서 국민의 목을 겨누고 있어.
자, 예, 아유,
저런 작자들을 우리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검찰은 말 그대로 국가 국민을 위해서 정의의 칼을 휘두르는 겁니다.
예, 우리 시민들, 예, 끝까지
그때만 칼을 뽑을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자리를 지키면서, 예, 함께하고 있고요.
국민이 맡긴 칼을 도로 회수해야 되는 거예요.
이 지금, 예,
그래서 저는 검찰 개혁도 중요하지만
바깥에 온도가 너무 지금 내려가고 있어서 굉장히 추운 날씨입니다.
우선 전부터는 안 되겠죠, 물론. 검찰 해체를 부르시고 싶어요. 검찰 해체.
근데 지금 우리 시민들 그래도 끝까지 지금 지키고 있고,
한번 부르시죠, 이거. 검찰 해체!
자, 정치검찰 해체를 외치면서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검찰 해체! 너무 너무 화가 나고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짓들을 너무 하다 보니까 저도 원래 개인적인 생활 때문에 이런 데 참석하기 참 힘든 사람이에요.
자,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힘내주시고, 이제 잠시 후 자정이 넘으면
근데 두고두고 봐도 너무 심해.
결과가 나올 거라 예상이 됩니다.
아무리 아무리.